아, 이거 너무 작게 나오네. 아, 지금 방송이 지금 나오고 있죠? 네, 아홉 시 십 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홉 시 구 분인데요. 아, 여러분, 어, 잘 계시죠? 예. 아, 저는 지금, 어, 구로 임시 사무실에서, 어, 네이버 밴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들어오시는 분이 몇 분 계시는데요. 뭐 혹시 지금 이 시간에 못 들어오시는 분은, 아, 녹화본도 있으니까 그걸 좀 보시면 되고, 오늘은 단톡방에 공지드린 대로, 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어, 진행 상황이라든지 공지사항, 그다음에 일정 안내, 그리고, 어, 어, 제가 당부드리는 말씀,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 정도, 어, 길게, 길게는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짧은 시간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지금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잘, 혹시 잘 들리신다면은, 어, 지금 실시간 톡방에, 어, 잘 들린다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톡방이 있죠? 네. 어, 먼저, 어, 지금 서울하고 부산에서 원수사 지점장분들이 그 각 회사 상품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시책에 대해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오늘은, 어, 서울에서는, 아, 이따 열한 시부터 역삼역 iFA 본사 십 층에서, 어, 한화생명인가요? 네, 한화생명 지 지점장님이 두 시간 동안, 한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어, 교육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방송 마치고 역삼으로 갈 생각인데요. 어, 서울에 계신 우리 강남사업부 식구분들 뵙기로 하고요. 그리고 부산에서도 마찬가지로 오, 어, 오늘은 오전 오후 계속, 어, 교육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좀 되도록이면 다들 참석하셔서, 아, 지금 우리가 지에이는 처음이기 때문에, 아, 생보와 손보, 어, 상품이 어떤지도 좀 확인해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어, 가질 수 있었으면 합니다. 아, 아, 그리고 어제 칠월 구일 수요일 날 서울에서 생보시험이 있었죠? 예, 생명보험 시험이 있었는데 다들 잘 보셨나요? 이게 줌이 아니다 보니까 어, 어느 분이 지금 들어와서 계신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시험을 잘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보신 분이 어제 총 한 여섯 분 되십니다. 우리 김현정님, 예, 우리 박선미님, 그리고, 어, 우리 우정애님, 어, 우정애님이 부산에서 올라와서 시험 치셨는데 잘 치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시험 잘 치르셨으면은 오케이 사인. 어, 그리고 우리, 어, 메디컬 팀의 임은정님하고, 어, 정순우 팀장님도 생보 시험 봤죠? 예, 좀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신 걸 들었는데, 아, 정말 어려웠나요? 큰일 났습니다. 붙으셔야 될 텐데. 그리고 우리 한상열 선생님 해서 총 여섯 분이 이게 시험을 보셨고요. 만일 생보시험 오늘 결과가 발표 날이라 생각이 되는데, 아, 떨어졌다 해도 너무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다시 시험 치면 되는 거고, 또 생보 자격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 iFA 코드 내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laughs> 예. 일단 코드가 나와서 손보부터 팔면 돼요. 그리고 생보는 이후에 또 시험을 합격을 해서 팔면 되니까, 아, 너무 분노하지 마시라, 아, 생각하고, 그리고 내일은 칠월 십일일 금요일 날 부산에서 생명보험 시험이 있죠? 네. 그래서 우리 박가혜님, 또 윤미현님, 그 다음에, 아, 우리 또 메디컬 팀의 정경희 쌤 시험을 치는데, 아, 세 분 모두 다 합격하시길 바라겠고, 아, 제주도에서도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도, 아, 우리 양성열님, 네, 시험 화이팅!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아, 서울에서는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교육이 있고 같이 또 식사하시는 시간 갖고요. 저는 오후에 아, 사무실, 아, 우리 이제 사무실 알아볼 때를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까지 진척 상황은 뭐 일원 본부장님하고 김미경 팀장님, 김명희 팀장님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신데, 학동역에 있는 사무실이 유력지입니다. 아, 근데 거기는 시공사 직원분 몇 분이 지금 쓰고 계셔서 퇴거를 아, 해주셔야 우리가 입주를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칠월까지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다음 주면 코드가 나오고 영업을 해야 되는데 사무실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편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어제 일호원 본부장님이 삼성역에 있는 사무실을 하나 보셨는데, 이따 제가 세 시에 사무실 방문을 할 겁니다. 근데 여러 가지 상황을 좀 봐야 됩니다. 아, 교통 입지도 봐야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주차, 아, 그리고 뭐 인테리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비용적인 부분도 봐야 되기 때문에 그걸 확인을 하셔, 해서 아, 최종적으로 아, 결정을 내릴 거고요. 부산 같은 경우는 아, 오늘 내일에서 집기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부산 같은 경우 우리 또 이하경 본부장님이 계시니까 그 집기 뭐 들어가고 어, 좀 인테리어 좀 하고 이런 부분은 우리 김미경 지원팀장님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음, 좀 차질 없이 우리 어, 강남사업부 부산 식구분들이 영업하기에 어, 좀 어려움 없도록 좀 준비를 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주말에 아, 어느 정도 또 정비가 되고 월요일부터는 어, 좀 본인 책상도 좀 정하고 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고, 그래도 부산은 월화해서 오전 중에 계속 교육이 있죠. 네, 온수다 지점장 교육이 있기 때문에 어, 교육은 뭐 오 층에서 하고 또 아, 사 층에 내려서 업무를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서울, 서울은 뭐 일원 본부장님하고 또 김명희 예, 팀장님하고 해서 만약 사무실이 좀 늦게 오픈이 될 경우를 어떻게 대비를 할 것인지를 아, 좀 고민을 좀 어, 같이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지금 어, 아이에프에이의 박찰란 이사님께서 총무 관련된 공고를 계속 구인 공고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쪽은 어, 여러 이력서가 많이 접수가 됐는데 그 중에 한 분을 오늘 내일 중으로 면접을 보고 어, 만일 괜찮다 싶으면 어, 좀 원격이라도 어, 영업하는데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좀 드릴 거고요. 부산 쪽은 아직 그 괜찮은 분이 접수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연이 된다는 점 말씀 한번 드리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또, 음, 일정 하나 공유를 합니다. 아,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우리 정순우 팀장님이 강남사업부 수수료 제도 관련해서 설명회를 할 겁니다. 줌으로 할 거기 때문에 링크 공유를 하면 꼭 접속을 하셔가지고, 어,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아무래도 수수료 제도가, 어, 중요하죠. 그래서 뭐 최종 확정은 아니지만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아이에프에이하고도 좀 최종 협의를 거쳐서 다음 주 정도에는, 어, 확정을 해서 이제 우리가, 어, 위촉이 되면은 강남사업부 수수료 제도 사인을, 계약서 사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순우 우리 팀장님께서 그 계약서 그 양식을 다 만들게 되면 그 내용에 이제 수수료 제도 내용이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서명하는 시, 어, 시간을 갖는다. 그래서 내일 아홉 시 꼭, 어, 어, 집중해서, 어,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네. 자, 그리고, 어, 또 일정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일단 칠월 중에는 부산 사무실은 오픈이다. 아, 칠월 중에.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아, 이제 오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서울은 아무래도 팔월 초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이제 뭐 약소하게나마 이제 개소식 같은 거를 할, 할 테니 그 일정이 잡히면 꼭 확인하셔서 다들 참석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교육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준법 관련된 교육입니다. 뭐 영어로는 Ethic and Compliance, 이엔씨 교육이라고 하는데 그게 한 시간 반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이 계약과 관련해서 우리가 공격도 중요하지만 또 수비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가 열심히 고객한테, 아, 보장의 가치를 전달을 했는데 혹시 사소한 실수라든지 어떤 민원건이 발생을 해서 우리의 커리어에 치명적인 약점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의, 어, 보험업의 트렌드, 어, 민원 관련된 거 이런 부분을, 어, 본사 준법 감시팀에서 직접 오셔가지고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그거를 부산에서 먼저 하겠습니다. 부산에서 팔월 사일 월요일, 어, 아침 아홉 시에, 어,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우리 에프에이님들 달력 꺼내서, 어, 팔월 사일 월요일 동그라미 하시고 우리 부산팀, 어, 참석 꼭 하시길 바라겠고, 서울 쪽은 일정이 정해지는 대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뭐 제가 일정 공지라든지 어, 그런 부분은 좀 말씀드렸고, 이제 제 당부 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우리가 회사를 이직하면서 여러 가지, 어, 좀 확정이 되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죠. 보통 이게 한 달 정도가 걸립니다. 저도 뭐 이직을 메트라이프에서, 어, 롯데로 오 년 전에, 그때는 저 혼자 왔었고, 지금은 아, 뭐 롯데가 싫어서 우리가 이직했다기보다는, 음, 뭐 롯데 임원진 분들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보험업의 방향성하고 좀 다르다라고 판단을 좀 했고, 또, 어, 우리가 이건 이 보험 설계사 일이 직업 이상의, 어, 우리 인생에 있어서는 거의 전부와 같은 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방향성이 이제 지혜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 남아 계신 분들보다는 좀 더 한 발자국 빠르게 우리는 결단을 내리고, 어, 이동을 하게 된 거고요. 아, 그럼으로 인해서, 어, 우리가, 어, 바로 영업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좀 힘든 부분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아, 근데 머지 않았어요. 다음 주면 코드가 나옵니다. 예, 빠르면 십사 일, 조금 늦으신 분은 십육 일 날 코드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계약이 들어갈 수 있고, 그, 그 이후, 그것은 곧 고객과의 상담이 이제 진행돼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는 뭘 준비를 해야 될 것이냐라는 거죠. 준비를 해야 될 것 총 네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준비 네 가지. 첫 번째, 가망 고객 이름을 수첩에 적어 주십시오. 생각만 하는 거하고 핸드폰만 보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수첩에 반드시 이름을 적으셔야 됩니다. 물론 엑셀로 정리하시면 더 좋겠죠. 그런데, 아, 엑셀로 정리하는 것까지 바라지 않습니다. 수첩에 이름을 적고 이 사람을 언제 만날지 어떤 컨셉으로 얘기할지를 계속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가망 고객 리스트 적는다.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가망 고객 리스트를 적었어요. 근데 이거는 내 머릿속에, 내 수첩에 있는 거죠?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전화해서 회사 이직하는 거를 말씀을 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왜 이 이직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분명한 스토리를 가지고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그 이유는 고객을 위해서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물론 우리 수수료가 많이 늘어나죠. 시책이 많이 늘어나는데 그보다도 고객에게 고객이 원하는 상품을 우리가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아닙니까? 고객이 원하는 회사의 상품을, 고객이 원하는 인수가 되는 담보를 우리가 해주기 위해서 옮겼다. 음, 그 부분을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감원고객 리스트를 적는다. 두 번째, 전화해서 이직을 알린다. 지금부터 전화를 다 하십시오. 그리고 딱 기다려라. 내가 간다. 딱 기다려라. 내가 전화할게. 내 다음 주부터면은 코드가 나온다. 음. 때에 따라서 한 달 후가 될지 바로 너한테 전화할지 모르겠지만은 줄 서서 대기하고 있으니 기다려달라. 내가 전화하고 편한 시간대에 만나서 차 한잔 하자. 말씀을 해주십시오. 첫 번째, 감원고객 리스트 적는다. 두 번째, 전화해서 이직 사실을 얘기한다. 세 번째가 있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뭐냐? 그럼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할 거냐? 롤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Role play. Role play를 오늘 목요일이죠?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날 코드 나옵니다. 그러면 이 시간 동안에 내가 만나서 무슨 얘기를 어떻게 꺼낼지에 대해서 롤 플레이가 뭡니까? 가상, 아, 역할 놀이입니다. 역할 놀이, 롤, 역할, 플레이, 놀이, 역할 놀이 하는 거거든요. 베개를 놓고 아니면 동료를 앞에 놓고 너는 고객, 나는 에프에이 만나서 어떤 얘기 할지를 꼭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연습을 해주시지 않으면 절대 말 못 꺼내실 겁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준비사항 말씀드리고 아, 라이브 밴드 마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뭐냐면 아무리 내가 롤 플레이 연습을 해도 있잖아요. 상담 자료를 준비하지 않으면요, 어렵습니다. 제가요, 보험 영업은 오 년밖에 안 했지만 그래도 본사 교육팀으로 오 년 있었고, 그리고 관리자로도 저기 그 필드 매니저, 음? 그러니까 세일즈 매니저로도 제가 한 육 년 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현장 관리자 하는 거는 몇 년째 벌써 뭐 한 오, 육 년 했습니다. 그죠? 그 챔피언들의 공통점은 상담 자료가 꼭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강의할 때 말로만 할 수도 있지만 강의안 만드시죠? 강의안을 밤새도록 만드시죠? 예. 상담 자료 밤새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오 분짜리 상담, 십 분짜리 상담, 삼십 분짜리 상담을 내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그 이 네 가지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 오늘부터 목, 금, 토, 일, 월요일날 코드 나오죠? 네, 준비할 게 뭐다? 첫 번째, 감원고객 리스트 적는다. 두 번째, 다 전화해서 알린다. 알린다. 나 이직한 거 알린다. 문자만 보내지 마시고, 아, 문자는 벌써 다 보내셨잖아요. 그죠? 문자 아직도 안 보내셨어요? 빨리 보내세요. 문자 보내고 전화하십시오. 그러면 전화 받는 사람 안 받는 사람 딱 갈립니다. 응? 그럼 전화 받으면 얘기하시고 내가, 내가 간다 하시면 돼요. 전화 안 받는다? 아, 그럼 놔두시면 됩니다. 예, 뭐 사정이 있겠죠. 그죠? 어. 자, 세 번째 뭐예요? 롤 플레이 한다. 역할놀이, 리허설 한다. 사람 사람별로 상황별로 다 롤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뭐 한다? 상담 자료 만든다. 상담 자료 만든다. 강의하려고 해도 일주일 동안 만듭니다. 그죠? 상담 자료 밤새워서 한번 만들면 됩니다. 내가 가서 무슨 얘기를 할지 자료를 꼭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요 네 가지만 기억해서 준비하시면, 아, 코드 나오고, 어, 남은 십오 일 동안 아마 여러분 최고의 인생을 맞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원수사 지점장님께 들어서 알고 계시잖아요. 어? 우리 수수료가 뭐 육백 퍼센트에서 뭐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되고, 그죠? 원수사 시책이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이 거리 나오면 그것만 해도 팔, 구백 퍼센트인데 여기에 십삼 차월에 나오는 원수사 시책이 구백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가 됩니다. 내 인생의 하이라이트, 이제부터 시작이라 생각을 하시고, 어, 내 가족과 나의 소득을 위해서, 그리고 내 주변의 소중한 나의 지인들, 내 고객들을 위해서 정말 준비 철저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어, 뭐 이제 라이브 방송은 다음 주부터는 어, 김명희 팀장님이 복귀를 하셔가지고 정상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월요일은 뭐 원수사 시책이나 판매 포인트 이런 걸 말씀을 해주실 거고, 화요일은, 어, 한 주간의 리뷰, 업종 리뷰 하실 거예요. 우리가 지금 쓰리 더블유가, 어, 화요일부터 월요일까지 끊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화요일은 업종 리뷰 이렇게 하시고, 그건 또 우리 또 에프에이님이라든지 이런 분을 모시고 할 거니까 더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수요일은, 수요일, 목요일은 손보, 생보 상품에 대해서, 어, 또 말씀드리고, 금요일은 세일즈 노하우, 그 다음에 메디칼, 그 다음에 인문학 이렇게 해서 계속 진행을 하니 채널 고정하시고 아홉 시 십 분 되면 네이버 밴드 라이브 방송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분들은 이따가 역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